안녕하세요. 아이린맘 투유입니다. 헤라에서 이번에 블랙 쿠션이 새로 리뉴얼돼서 출시되었어요. 기존의 커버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레이어링 되는 가벼운 제형에 그리고 피부 밀착감은 좀 더 높였다고 하는데요. 개발 연구기간이 이 년이 걸렸다고 하는데 어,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우리 같이 요 헤라의 뉴 블랙 쿠션을 언박싱 해볼까요? 네, 저는 아모레 퍼시픽몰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어, 요 헤라의 블랙 쿠션과 그리고 애뉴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애뉴 복촌백도 같이 지금 단독으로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복주머니 모양을 닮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헤라의 블랙 쿠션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 짠! 헉, 완전 all black인데요. All black의 유광 쿠션에 그리고 헤라의 이 심볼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열어보면 헤라 로고가 있고, 아, 기존의 그 헤라 블랙 쿠션은 여기를 버튼을 꼭 누르면 열리게 됐는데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제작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열어서, 그리고 여기는 쿠션 퍼프. 퍼프는 여기 부분에 리본이 좀 더 넓어졌고요. 그리고 만져보니까 더 쫀쫀한 제형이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실을 떼서 열어보겠습니다. 제일 설레는 순간이죠. <laughs> 네. 이렇게 헤라 역시 로고가 있고, 기존에 이십삼 호를 저는 쓰고 있는데요. 이게 이십, 기존의 이십삼 호랑 지금 리뉴얼된 헤라 이십삼 호가 색깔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여섯 가지에서 여덟 가지로 컬러 선택의 폭이 넓어졌고요. C는 쿨 화사한 피부톤, N은 뉴트럴 톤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블랙 쿠션인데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출시되었던 엘이디 쿠션이거든요. 이것도 저희가 이십삼 호를 쓰고 있는데 요거랑 서로 비교해보면 이렇게 해서 기존의 헤라 이십삼 호 쿠션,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이십삼 호. 이십, 이렇게 보니 거의 비슷한데 약간 더 밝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기존의 이십삼 호보다. 네.
자, 그러면 얼굴에 요 헤라 블랙 쿠션을 올려보겠습니다. 한번 묻혀서 한 번에 축축축축 다 올렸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툭툭툭툭툭 하면, 아, 역시 커버는 헤라네요. 제가 요 반만 발라볼게요. 기존의 헤라보다 훨씬 더 제형이 좀 더, 음, 가벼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삼 호인데 저한테는 조금 밝다는 느낌이 드네요. 오, 커버는 굉장히 잘 되는데, 어, 얇게 올라가네요. 네, 여기. 그런데 여기 아직 조금 더 우리가 커버가 필요한 곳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좀 더 해서 여기다 조금 더 착착착 해주고 레이어링 시켜줄게요. 여기를. 건성이신 분들도 기초를 좀 단단하게 올린 다음에 쓰셔도 막 아주, 음, 건조하게 그렇게 느끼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이쪽도 마저 발라볼게요. 제가 여기 보면 모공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커버력 있는 쿠션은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 막 이렇게 떡지고 무너질 때도 굉장히 지저분하게 무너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아무리 커버력이 좋아도 그런 쿠션은 약간 피하게 되는데, 어, 이번에 나온 이 업그레이드된 블랙 쿠션은 아주 소량만, 소량만 이렇게 제가 아까 한 번 딱 펌핑 했잖아요. 이번에 나온 헤라 쿠션은 요 한 번 펌핑만으로도 얼굴 전체에 굉장히 커버가 가능하니까, 그리고 아, 약간 더 시간이 지나면서 역시 이 제형은 세미 매트해지네요. 예. 근데 건조하지 않아요, 절대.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이 광도 남아있죠. 이렇게 보면 지금 굉장히 또 피부가 좋아 보이는데요. 그 커버력, 커버력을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요 물, 클렌징 티슈로 지우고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제 홍조가 보이시나요? <laughs> 역시 커버력은 헤라가 정말 짱인 것 같아요. 대단해요, 헤라. 음, 여기. 자, 올려보겠습니다. 짠! 아, 너무 많이 올렸나요? 잠시만요. 여기 다시 이렇게 해서 많이 올리면 안 되니까 요렇게 싹싹 없어지고 있죠. 그리고 요 코 부분은 요렇게 접어서 톡톡톡 얇게 얇게 두 겹, 한 두 겹, 세 겹 정도 올려도 괜찮아요. 자, 그럼 이제 마스크에 얼마나 묻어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구사 마스크입니다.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해서 써볼게요. 짠! 다시 열어서 보겠습니다. 오! 코 부분에만 있고 지금 거의 묻어남이 없어요. 대박. 보이시죠? 지금 여기 코 부분에만 약간 있고 거의 묻어남이 없는데요. 네, 이제 쿠션을 다 올려봤죠. 지금 굉장히, 어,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정말 쿠션은 원래 우리나라에서 먼저 제조된 거잖아요. 정말 쿠션의 대강국답게, 어, 헤라 정말 정말 많이 반했어요. <laughs> 네, 지금까지 너무너무 좋고요. 그러면 쿠션을 올렸으니까 우리가 또 이제 지속력 테스트, 지속력도 알아보고 또 제가 또 마스크도 계속 쓰고 다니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좀 답답함 아니면 뭐 이런 거 묻어남 이런 것도 좀 더 알아봐야 되니까 저는 마트 갔다가 아이들 저녁 준비하고 우리 집 댕댕이들 산책도 시키고 와서 저녁 때 다시 돌아와서 피부, 음, 당 상태를 체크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네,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한 여섯 시, 다섯 시간 반, 여섯 시간 정도 지났고요. 한 마스크를 하고 있었던 시간은 밖에 나와서 보니까 한 한 시간 반 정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지금 또 콧망울, 코 있는 데랑 여기 립스틱 자국 조금 묻어있죠. 요 안쪽에 약간 묻어있고요. 여기는 거의 묻어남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얼굴을 좀 더 카메라를 클로즈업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네, 여기서 이렇게 보면 입가나 콧망울 쪽에 뭉치거나 한 곳은 없고요. 마스크를 좀 쓰고 있어서 이렇게 벗겨진 곳은 있어요. 이쪽에. 제가 워낙 모공이 이쪽에 커서 약간 모공 안에 시간이 지나니까 끼임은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귀 쪽에. 그리고 darkening 현상은 전혀 안 보이고요. 음, 워낙 제형이 기존의 블랙 쿠션보다는 조금 더 얇게 나온 쿠션이기 때문에 어, 피부 마스크를 쓰고 있는 동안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도 피부가 막 답답하거나 음, 그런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보다 좀 더 제 유분이랑 섞여서 이렇게 보니까 오히려 음, 처음에 발랐을 때보다 유분기가 더 올라와서 그런지 좀 약간 더 건강하게 피부가 보이지 않나요? <laughs> 예, 건강하게 피부를 표현해 주는 것 같고요. 음, 확실히 기존의 블랙 쿠션, 쿠션보다는 밀착력도 높아졌고, 그리고 모공 끼임도 적고, 모공 끼임 적은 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모공 끼임도 적고, 그리고 피부 표현도 좀 더 건강하게 그리고 밝게 표현해 주니까 음, 어, 이 년 동안 연구를 하신, 어, 결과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예. 네, 지금까지 헤라 블랙 쿠션의 짧은 리뷰였고요. 어, 제 생각에는 이제 워낙 디자인도 이렇게 예쁘게 업그레이드 되어서, 그리고 거울도 기존 것보다 훨씬 커졌잖아요. 그래서 그립감도 좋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에도 럭셔리하게 음, 보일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 거보다, 음, 커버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밀착력은 높아지고, 그리고 좀 더 가벼운 제형이라서 가벼운 제형의 촉촉함도 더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성뿐만 아니라 어, 건성이신 분들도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제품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가장 이 블랙 쿠션의 장점인 커버력이 강하면서 마스크에 잘 묻어나지 않는다. 제가 그 지방시 쿠션 이후로 또 이렇게 강력한 아이를 만나게 됐네요. <laughs> 네. 지금까지 헤라 블랙 쿠션의 짧은 리뷰였고요. 제가 요즘 그 천연 화장품 만들기랑 천연 팩 만들기, 그리고 같이 하면 좋은 얼굴 페이스 림프 마사지를 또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또 우리 얼굴을 좀 더 동안으로 만들고 리프팅을 시킬 수 있는 <laughs> 그런 팩과 오일, 그리고 림프 마사지도 올릴 계획이니까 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